우와, 아름다운 우리 금천교회다.
금천교회는 서울시 금천구와 경기도 광명시, 안양시가 만나는 꼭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회 앞에는 맑은 안양천이, 뒤로는 푸른 관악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금천교회는 교통의 사통팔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남순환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안양 성남고속도로로 연결되는 교통의 요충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전철 1호선과 신안산선, 석수역이 교회와 인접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좋은 위치에 지어진 2023년 금천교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새로운 금천교회는 성전의 외형과 위치뿐 아니라 내부도 짜임새 있는 모습으로 건축됐습니다. 무엇보다 본당만 지나치게 넓은 본당 중심의 성전이 아닌 전도와 교제를 위한 모임을 활발하게 펼칠 수 있는 활동 중심의 성전이라는 점에 주목할 만합니다. 먼저 본당입니다. 알차고 아름답게 꾸며진 본당은 세련된 디자인과 인테리어가 시원하게 펼쳐진 점이 장점입니다. 예배를 마치고 한층 내려가면 조리시설이 완벽하게 구비된 식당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식사 공간은 물론 소그룹이 모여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소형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같은 4층에는 선교사님들을 위한 게스트하우스도 두 채 준비되어 있습니다. 청년들이 야외에서 스포츠를 즐긴 후 씻을 수 있는 공간 또한 마련되어 있습니다. 3층에는 유치부 예배실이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예배할 수 있는 넓은 공간입니다. 2층에는 금천교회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소예배실이 있습니다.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뜨겁게 부르짖으며 모임을 가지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앞으로 금천교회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들의 찬양과 기도가 울려 퍼질 것입니다. 이외에도 교회 사무실과 당회장실, 그리고 모든 세대를 위한 독서실이 있습니다. 1층에는 맛과 분위기 모두를 잡은 카페가 자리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안양천을 산책하는 수많은 주민들의 쉼터가 될 것입니다. 특히 날씨가 화창한 날에는 더욱 인기가 좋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당구, 탁구를 비롯해 청년들을 위한 헬스장을 마련했습니다. 멀티미디어 세대를 위한 영상 스튜디오도 이곳에 자리해 있습니다.
지금의 금천교회가 있기까지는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금천교회는 1998년 IMF와 함께 엄청난 위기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한 차례 분열을 겪기도 했으며 예산이 준비되지 못한 상황에서 추진된 예배당 구입과 증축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를 이끌어 오셨던 고 윤관준 목사님께서 갑작스럽게 소천하시면서 슬픔은 더해졌습니다. 교인들은 이후 박병호 목사님을 후임으로 청빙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며 어려움을 헤쳐나갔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교회를 섬겼고 유례없는 부흥과 성장을 이뤘습니다. 2010년 9월 교회는 시흥 3동을 떠나 석수 2동 355-1번지로 교회를 이전했습니다. 처음에는 본당을 임시 예배처로 사용하기 위해 건축했습니다. 몇 년 후 본당을 지을 계획이었으나 부채의 부담으로 인해 풍차 카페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2013년 신안산선 건설을 위한 의견 수렴 공청회가 열렸고 금천교회 앞에 기적처럼 석수역 출입구가 설치되도록 결정이 났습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간섭이 있었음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3년 후 예배당 토지를 개발하고자 하는 관계자들이 찾아와 협약서를 맺었고 지금의 예배당을 건축하는 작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개발이 허가될 수 없는 장애 요인은 100가지가 넘었지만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해결하셨습니다. 지난 25년 동안 금천교회를 중심으로 되어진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나타난 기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금천교회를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으로 선물하셨습니다. 금천교회 성도들은 이곳을 기적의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성도들은 어떻게 이렇게 멋진 성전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정말 꿈만 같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앞으로 금천교회는 기적의 성전에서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뤄갈 것입니다. 날마다 모여 신령과 진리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진리로 무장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응답을 경험하고 체험할 것입니다. 교제함으로 사랑이 풍성해질 것입니다. 이제는 금천교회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기적을 이 나라와 세대들이 품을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금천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그날은 하늘에는 영광이요 온 땅에는 기쁨이 넘치는 날이 될 것입니다.